빙하유 10만 달성! 10만 축하해야겠죠? 대하유, 실버하유 감축드리옵니다. 감사합니다. 우와, 감사합니다. 5만 때처럼 방어는 실패했고 10만 축하드려요. 이제 하유님도 실버 버튼이 축하드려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전세계 사람들 10만 달성했어요. 유튜브 긴장 타라. 골드 버튼 따러 간다. 빙하유 구독자 10만 축하! 아유, 감사합니다. 100만까지 응원할게요. 감사합니다. 유튜브 실버 버튼 축하드리고 앞으로 이제 시작이니 앞으로 100만까지요? 잘 부탁드려요. 골드 버튼 받는 날까지 숨 참음. 100만까지 기다린다고 했잖아요. 먼저 가면 어떡하나 이러면서. 빙시콘 붙잡고 아유, 먼저 가면 어떡하나. <laughs> 10만 버튜버 빙하유입니다.
리액션 하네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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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앞으로도 굉장히 잘 부탁드리며 좀 더 노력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는 그런 빙하유 되도록 하겠습니다.
음, 음. 아니, 이거 진짜 누구야? 아침 6시에 장난질 하는 사람 누구야? 나는 그 클릭하면 소리가 딸깍 소리가 들려요, 여러분들.
사진으로라도 남겨놓으면은 여러분들이 함께 할 수 있으니까요.
저 아니에요, 저거. 누가 한 거야, 저거?
나중에 함께 볼 수 있으니까요. 뭐라는 거냐.
누구야, 이거?
<laughs> 누구 하나가 지금 새벽에 장난질하고 있는 것 같은데 걸리면 죽여버려요. 아주 그냥. <laughs>
The next day.
나 빙시쿤인데 빙하유 10만 찍는 거 직관했다. 잠깐만, 직관했다고? 잠깐만, 직관했다고요? 혹시 마지막에 그 구독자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너니? 아니죠? 아니야. 그 사람을 쉽사리 의심하면 안 돼. 쉽게. 사람을 의심하면 안 돼. 사람 의심하면 안 돼. 우!